명절 전에 전화가 오면요. 저는 심장이 먼저 쿵 내려앉습니다. 며느리 전화예요. 어머니, 이번 명절에. 그 말이 나오기 전부터 벌써 알아요. 또 뭘 해달라고 하겠구나. 여러분도 이러세요? 전화 받기가 무섭고 명절이 두렵고 며느리 오는 게 불편하고 그런데 또 안 오면 섭섭하고 이게 대체 무슨 마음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저는 올해 67, 최순옥입니다. 아들 하나 키워서 3년 전에 장가 보냈어요. 처음엔 정말 좋은 시어머니 되려고 했습니다. 제가 젊었을 때 시집살이가 워낙 힘들어서요. 내 며느리는 절대 그렇게 안 살게 해줘야지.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은요. 명절만 다가오면 한 달 전부터 속이 불편합니다. 이번엔 또 뭐라고 할까? 처가는 먼저 가고 우리 집은 나중에 들른다고 할까? 내가 왜 내 집 명절 앞두고 이렇게 마음이 무거운 건지. 아들이 결혼한다고 했을 때가 생각납니다. 저는 그때 마음을 단단히 먹었어요. 혼자 거울 보면서 다짐했습니다. 나는 시어머니한테 당한 그 서러움을 며느리한테는 안 준다. 좋은 시어머니가 되자. 정말 그렇게 살고 싶었어요. 제 시집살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명절 때마다 새벽부터 부엌에 들어가서 밤늦게까지 일하고 시어머니 눈치 보느라 밥 한 숟가락도 제대로 못 넘기고 친정 가고 싶어도 꾹 참고 그때 그 마음이 아직도 여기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다짐했어요. 내 며느리는 편하게 해주자. 눈치 보지 말게 해주자. 그렇게 며느리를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뭐하고 있는지 아세요? 며느리 눈치를 보고 있어요. 제가요. 시어머니인 제가. 첫 만남이 기억납니다. 며느리 될 그 아가씨가 웃으면서 말했어요. 어머니, 앞으로는 제가 해산물을 좋아하니까 해산물 위주로 음식 준비해 주시면 돼요. 옆에 있던 아들도 거들었어요. 맞아요. 엄마 괜히 힘들게 안 먹는 거 여러 개 하지 마세요. 그 순간 참 묘한 기분이었습니다. 배려하는 것 같은데 뭔가 아닌 것 같고, 아, 이 아이는 나를 걱정해 주는구나 싶으면서도 한편으론 우리 입맛만 챙기면 된다는 건가 싶고, 제가 예민한 걸까요? 그때는 그냥 넘어갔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솔직한 게 좋은 거겠지. 그렇게 생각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시작이었어요. 명절이 다가올 때마다 며느리한테서 전화가 옵니다. 어머니, 이번엔 간장게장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좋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뒤에 꼭 이 말이 따라옵니다. 잡채는 손 많이 가고 저는 싫어하니까 안 하셔도 돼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싸늘해집니다. 잡채요. 그게 사실은요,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거든요. 명절 때마다 우리 집상에는 항상 잡채가 올라갔어요. 남편도 좋아하고 아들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그게 우리 집 명절 맛이었어요. 그런데 며느리는 그런 거 관심 없어요. 저는 싫어하니까 안 해도 돼요. 그 한마디면 끝입니다. 전화 끊고 나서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내 식성은, 내가 좋아하는 건 중요하지 않은 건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물론 이해는 해요. 며느리도 자기 입맛이 있고 자기 생각이 있겠죠. 요즘 세상에 시어머니 입맛만 맞출 순 없잖아요. 그건 저도 압니다. 그런데요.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요. 어머니는 뭘 좋아하세요? 어머니가 드시고 싶은 건 뭐예요? 그런 질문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항상 저는 이게 좋아요. 저는 저게 싫어요. 자기 얘기만 합니다. 명절 준비하면서 제 입맛은 어디로 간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용돈 얘기. 이건 좀 말하기 민망한데요. 며느리가 가끔 용돈을 줘요. 봉투에 넣어서 어머니, 이거 쓰세요 하면서요. 고맙죠. 정말 고마운 마음은 있어요. 그런데 꼭 이 말을 덧붙입니다. 저도 집 대출 때문에 빠듯한데 그래도 어머니는 챙겨야죠. 그 말을 들으면 참 기분이 묘합니다. 고맙다는 생각보다 뭔가 은근히 유세 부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먼저 들어요. 내가 힘든데도 어머니 챙겨드리는 나 착하죠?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래도 잊지 않고 챙겨주니 고마운 돈이죠. 그런데 왜일까요? 받고 나면 기분이 이상해요. 차라리 안 줬으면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냥 편하게 얼굴 보러 왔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돈 주면서 은근히 자기가 효도한다는 걸 어필하니까요. 주변 지인들을 만나면 좀 혼란스럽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참 잘해. 명절 때마다 음식도 같이 만들고 설거지도 다 하고 우리 며느리는 용돈도 꼬박꼬박 챙겨줘. 참 든든해. 친구들 얘기 듣고 있으면 저만 이상한 것 같아요. 내가 너무 까다로운 건가? 내가 며느리한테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건가? 혼자 자책하게 됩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며느리가 오는 게 불편해요. 왜 불편한지도 잘 모르겠어요. 뭘 잘못하는 것도 아니고 막 싸우는 것도 아닌데 그냥 있으면 불편합니다. 말 한마디 하는 것도 조심스러워요. 뭘 물어봐도 요즘은 안 그래요. 이런 대답만 돌아옵니다. 제가 뭘 잘못 알고 있는 사람 취급을 당하는 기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입을 다물게 되더라고요. 괜히 말했다가 구식 취급만 당하겠지. 그런 생각에 그냥 가만히 있게 됩니다. 추석이 다가왔을 때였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며느리한테 전화했습니다. 올해는 천천히 와도 된다. 진심이었어요. 며느리랑 일찍부터 같이 준비하면 힘들 것 같고 저도 솔직히 부담스럽고 해서요. 그런데 며느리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아, 그래요? 그럼 저희는 친정 먼저 다녀올게요. 당일날 오후에 잠깐 들를게요. 여기까지는 뭐 그럴 수도 있죠. 요즘은 처가에 먼저 가는 집도 많으니까요. 양가 왔다 갔다 하느라 힘들겠구나 싶었어요. 그런데 바로 이어진 말이 뭔 줄 아세요? 대신 제가 좋아하는 회는 준비해 주실 수 있죠? 그 순간 제가 할 말을 잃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명절날 시댁은 그냥 잠깐 들르는 곳. 나는 음식 해주는 사람일 뿐이구나. 그 생각이 확 들어오더라고요. 친정은 먼저 가서 여유롭게 있다가 우리 집은 나중에 잠깐 들러서 밥 먹고 가는 거예요. 그것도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 먹으러요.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전화 끊고 나서 남편한테 말했어요. 여보, 이게 맞는 거예요? 남편은 신문 보다가 한마디 했습니다. 요즘 젊은 애들은 다 그렇게 산다는데 뭐. 아, 남편까지 그러니까 제가 이상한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더 화가 난 건 아들이었습니다. 아들한테 언젠가 한번 며느리의 태도에 대해 불편하다고 말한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아들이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어요. 엄마, 요즘 세대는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 걸로 섭섭해 하시면 안 돼요. 며느리가 원하는 거 해주면 되지. 왜 자꾸 그러세요? 저는 속으로 반문했습니다.
솔직함과 버릇 없음은 다른 거 아니냐? 예의라는 게 있는 거 아니냐? 그런데 그 말을 입 밖으로 낼 수가 없었어요. 말하면 제가 꼰대되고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 되니까요. 명절날이 됐습니다. 며느리는 오후 5시쯤 도착했어요. 저는 아침 7시부터 준비했습니다. 시장 가서 회 사오고 간장게장 담가놓은 거 꺼내고 전 부치고 며느리가 문 열고 들어오며 말했어요. 어머니, 오늘 친정에서 진짜 많이 먹어서 배불러요. 그러면서 상 앞에 앉았습니다. 젓가락 들고 한 입 먹더니 말했어요. 역시 어머니 간장게장은 최고예요. 그 말이 기분 좋아야 하는데 이상하게 기쁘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곧바로 이어진 말. 근데 저는 너무 기름져서 제 입맛엔 좀 별로예요. 잡채도 안 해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다음엔 이런 거 안 하셔도 돼요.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제가 새벽부터 서서 부친 전이 기름지고 별로인 음식이 됐어요. 평가받는 기분이었습니다. 이건 맛있고 이건 별로고 마치 제가 식당 주방장이라도 된 것 같았어요. 옆에 있던 아들도 거들었습니다. 엄마, 다음부턴 정말 간단하게만 하세요. 이렇게까지 안 해도 돼요. 힘들잖아요. 애써 준비한 음식이 한순간에 쓸데없는 수고가 됐습니다. 잠시 말을 멈추고 제 마음속 이야기를 덧붙였어요. 잡채나 전은 손은 많이 가지만 원래 명절상에는 빠지지 않던 음식이었거든. 색도 예쁘고 많이 만들어서 다 같이 나눠 먹기 좋으니까. 옛날에는 손님 오면 꼭 잡채나 전 한 접시 내놓고 같이 먹었던 거야. 그러자 며느리가 말했어요. 어머니, 그런 건 옛날 방식이에요. 저는 그렇게 안 살고 싶어요. 예전엔 며느리들이 시어머니 눈치 보며 살았어요. 무슨 말 하나 무슨 행동 하나에도 잔소리 들을까봐 늘 긴장했어요. 저도 그 시절을 똑똑히 기억합니다. 음식을 조금 짜게 해도 청소가 조금 덜 돼 있어도 한숨 한 번 잘못 쉬면 큰일 나는 줄 알았으니까요. 그런데 세월이 바뀌니 이제는 반대가 됐어요. 밥상에 뭐가 올라가야 하는지, 어떤 음식은 빼야 하는지, 심지어 무슨 말을 해도 괜히 구식 취급을 받을까 싶어 입을 꾹 다물게 됩니다.
그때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예전엔 며느리들이 시어머니 눈치 보며 살았다면 지금은 제가 며느리 눈치를 보고 있다는 걸요. 세상이 바뀐 건지 제가 늙은 건지. 명절이 끝나고 친구들을 만났어요. 야, 우리 며느리 정말 잘해. 명절 때 일찍 와서 같이 음식 다 만들었어. 우리 며느리는 용돈도 꼬박꼬박 챙겨주고 효녀야 효녀. 친구들 얘기 들으면 저만 이상한 것 같아요. 다들 며느리랑 잘 지내는데 나만 왜 이럴까? 내가 너무 까다로운 건가? 내가 며느리한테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건가? 그런 생각에 빠집니다. 한 번은 친한 친구한테 털어놨어요. 나는 며느리가 좀 불편해. 그랬더니 친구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야, 그래도 며느리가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우리는 아들이 장가도 못 갔는데 너는 그래도 며느리 얼굴이라도 보지. 그 말 듣고 입을 다물었습니다. 제가 배부른 소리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로는 누구한테도 말 안 합니다. 혼자 사깁니다. 며느리가 안 오는 명절도 있었어요. 작년 설날이었나? 며느리 집안에 일이 있어서 못 온다고 했어요. 그날은 정말 몸이 편했습니다. 아침에 늦게 일어나도 되고 음식도 남편이랑 제가 먹고 싶은 것만 간단히 하고 눈치 볼 일도 없고, 아, 이게 편한 거구나. 그렇게 느꼈어요. 그런데요. 며느리가 안 오니까 아들도 안 왔어요. 엄마 미안해요. 처가에 가야 해서 전화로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명절날 텅 빈 집에 남편이랑 둘이 앉아 있으니까 갑자기 가슴이 허전해지는 거예요. 아들은 언제 볼 수 있나? 그런 생각이 밀려왔습니다. 며느리가 오면 불편하고 안 오면 허전하고, 며느리가 오길 바라는 건가 안 오길 바라는 건가. 저도 제 마음을 모르겠어요. 남편은 말합니다. 세상이 바뀌었어. 우리가 적응해야지. 적응이요? 60 넘어서 이제 와서 적응을 하라고요? 제가 평생 살아온 방식, 제가 배운 예의범절, 제가 지켜온 가족의 모습, 그걸 다 버리고 새로 배우라는 건가요? 그런데요. 힘든 건 이해해도 예의는 지켜야 하는 거 아닌가요? 바쁘다고 해서 힘들다고 해서 시어머니한테 함부로 말해도 되는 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요즘은 며느리한테 전화 오는 게 두렵습니다. 전화벨 소리만 들려도 가슴이 철렁해요. 또 뭘 해달라고 할까?
또 뭐가 싫다고 할까? 또 무슨 말로 저를 힘들게 할까? 이런 생각이 먼저 듭니다. 며느리는 아마 모를 거예요. 자기가 한 말 한마디 한마디가 시어머니한테 얼마나 큰 상처가 되는지. 저는 이게 싫어요. 그 한마디가 시어머니 가슴에 못을 박는 건지. 며느리 입장에서는 솔직하게 말하는 거겠죠. 자기 의견을 당당하게 표현하는 거고 그게 뭐가 나쁜가 싶겠죠. 맞아요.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런데요. 그 솔직함 속에 배려가 없으면 그건 그냥 상처가 됩니다. 저는 잡채 싫어요. 대신에 어머니, 제가 잡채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괜찮으시면 다른 걸로 대신할까요? 이렇게 말할 수는 없었을까요? 말 한마디 차이입니다. 내용은 같아요. 그런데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는 명령이고 하나는 부탁이에요. 하나는 당연한 권리처럼 들리고 하나는 조심스러운 요청이에요. 그 차이를 며느리는 모르는 것 같아요. 아니, 알면서도 안 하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요즘 세상에 왜 그렇게까지 해야 해요? 그렇게 생각하는 건지도 모르죠. 저도 요즘 며느리들이 힘든 건 압니다. 직장 다니면서 집안일하고 아이 키우고 요즘 며느리들 정말 바쁘잖아요. 회사 일도 해야 하고 육아도 해야 하고 집안일도 해야 하고 삼중고, 사중고를 겪는다는 거 알아요. 그래서 제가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며느리도 힘들겠지. 스스로를 타이르면서요. 그래서 한 번은 며느리한테 물어봤어요. 조심스럽게요. 혹시 내가 불편하게 한 게 있니? 있으면 말해줘. 엄마가 고칠게. 정말 진심으로 물어본 거였어요. 그런데 며느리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아니에요, 어머니. 불편한 거 없어요. 저는 어머니한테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편이라서요. 그게 더 편하지 않으세요? 그 말 듣고 할 말을 잃었습니다. 며느리는 자기가 하고 싶은 말 다 하니까 편한 거예요. 그런데 듣는 저는요? 전혀 편하지 않거든요. 오히려 더 힘들어요. 이건 싫어요. 저건 싫어요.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하나하나가 다 부담입니다. 며느리는 소통이라고 생각하는데 저한테는 요구로 들려요. 이게 세대 차이인가요? 가치관의 차이인가요? 아니면 제가 정말 시대에 뒤떨어진 건가요?
밤에 혼자 누워서 생각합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처음 며느리 맞을 때로 돌아가 봅니다. 그때 제가 너무 잘해주려고 했던 게 문제였나? 편하게 해라, 눈치 보지 마라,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렇게 말한 게 잘못이었나요? 그 말을 며느리가 아, 이 집은 내 마음대로 해도 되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인 건가요? 아니면 제가 어디선가 선을 그었어야 했나요? 여기까지는 괜찮지만 여기부터는 안 된다. 그런 선을 명확하게 정했어야 했나요? 그런데 그게 쉽지 않았어요. 선을 그으면 제가 무서운 시어머니가 될 것 같았거든요. 제가 당한 그런 시어머니 말이에요. 그게 되기 싫었어요. 그래서 참았습니다. 며느리가 이거 싫어요 하면 그래, 안 해도 돼 했고, 저거 해주세요 하면 그래, 해줄게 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겁니다. 이제는 며느리한테 뭘 부탁하는 것도 조심스러워요. 명절날 설거지 좀 같이 하자는 말도 못 꺼냅니다. 며느리가 피곤할 텐데 괜히 말했다가 기분 나빠하면 어쩌지. 이런 생각에 혼자 다 합니다. 설거지하면서 혼자 중얼거려요. 내가 이러려고 며느리 맞았나? 내가 뭐 하는 건가? 그러다가도 또 생각합니다. 아니야, 며느리도 힘들 거야. 내가 이해해야지. 내가 어른이잖아. 스스로를 다독입니다. 오늘도 가만히 앉아 생각해 봅니다. 제가 원하는 게 뭘까요? 며느리 없이 아들만 왔으면 좋겠다는 건가요? 그것도 허전하고 이상합니다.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섭섭함과 불편함 사이. 저는 앞으로 이 관계를 어떻게 이어가야 할까요? 며느리한테 제 마음을 솔직하게 말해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이대로 계속 참고 살아야 할까요? 정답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요? 어떻게 사세요? 여러분도 저랑 비슷한가요? 며느리 관계가 편하신가요? 불편한가요? 아니면 저만 유난 떠는 건가요? 오늘 이 이야기를 하면서요, 제 마음이 조금은 후련해졌습니다. 누구한테도 하지 못했던 말들이었거든요. 친구들한테도, 남편한테도, 아들한테도 혼자 속으로만 삭혔던 이야기들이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저처럼 며느리 관계로 힘드신 분들 계실 거예요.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저도 그렇고 우리 주변의 많은 시어머니들이 그래요. 다들 말 안 할 뿐이지 속으로는 힘들어합니다. 그렇다고 며느리가 나쁜 사람이라는 건 아니에요. 며느리도 며느리 나름대로 힘들 겁니다.
다만 서로 다른 거죠. 세대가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살아온 방식이 다르니까요. 저는 아직도 답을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건지, 며느리한테 제 마음을 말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이대로 지내야 할지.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이 관계를 포기하고 싶지는 않아요. 며느리가 불편해도 섭섭해도 아들 때문에라도 손주 때문에라도 이 관계를 이어가야 한다는 거. 그게 시어머니의 숙명인가 봅니다. 여러분도 힘내세요. 우리 조금씩 방법을 찾아가 봅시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냥 오늘보다 내일이 조금 덜 힘들면 되는 거 아닐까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